자, 오, 오래 살아남았습니다. 항상 하위권만 차지하던 이분이 어, 굉장히 오래 살아남았어요. 열한 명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아니, 아까 아, 계속 하위권만 하시던 분인데 어, 삼십이 명 중에 삼십일 등하고 막 이러시던 분인데 오늘 어, 자, 열한 명까지 생존해 계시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피는 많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 음, 오, 오, 아, 아깝습니다. 변님. 아, 변님 아까워요. 아, 자, 여기서 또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어요. 아, 어떻게 되지? 아, 여기 바로 있어, 바로 있어, 바로 있어. 아, 오, jump shot, jump shot, jump shot. 아, 오, 점프 샷으로 죽였어. 아, 모야님 대단하네. 저 점프 샷으로 죽였어.
있어요.
점프 샷으로. 자, 이게 뭐 나름대로 땡겨가지고 지금 조준도 하고 있고요. 어, 뒤에 자기장 오는데 삼십 초 있으면 자기장 오는데 이게 맞아? 안 맞잖아. 모래사장으로 빨리 가. 아니야, delay 있어. 방송 delay 있어. 어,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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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고. 자, 여기, 여기다. 자, 와, 와, 와. 물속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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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속, 어딘지 몰라, 지금. 어딘지 몰라, 아직도 몰라. 어디서 쏘시 하고 있어. 바로 앞에 있는데. 몰라, 몰라, 저 몰라. 아, 아, 몰라, 몰랐어. 자, 아, 이분 아직, 이분 일 등 할 것 같네요. 죽었어. 와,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잘하는데? 뭐 권총을 이렇게 잘해? 자, 하나 남았어요. 저쪽에 하나 남았어. 왼쪽에 하나 남았어. 왼쪽에. 자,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자, 이걸 맞춘다고? 이걸 맞춘다고? 이걸 맞췄어? 와, 육 킬 했어요, 권총으로. 붕대도 안 감고.